그래서 그 치유할 수 있는 서밋, 치유 서밋 응답을 주시길 바랍니다. 치유 서밋 응답을 누려야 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유가 뭐냐? 창세기 3장 사건 이후로 모든 인생은 치유받아야 됩니다. 치유받아야 돼요. 뭘 치유받아야 되냐? 이게 사단에 잡히고 나니까 다 나중심이 돼요. 나. 여러분, 나도 모르게 여러분들도 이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모든 부분에서 나 중심, 자아 중심. 이 부분 있을 수 있어요. 이 부분 치유받아야 됩니다. 이 부분 치유가 안 되어지게 되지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창세기 6장에 3절에서 4절이죠. 네피림이 잡혀서 완전히 쾌락과 물질과 이런 쪽으로 자꾸만 이제 하나님과 더 엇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을 치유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이렇게 되어진 물질 중심, 한마디로 육신의 어떤 쾌락과 이런 중심, 이런 것을 이제 치유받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그 정도 아니죠. 지금 어느 정도까지 와버렸냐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이거잖아, 이거. 그러면서 이거 아닙니까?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 이거 아닙니까? 다. 지금 전 세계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하나님 떠난 인간들, 또 하나님 떠나서 살다가 뭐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에게 있는 그 문제들 어떤 거냐면 사실 이 문제입니다. 하나님 떠나가지고 나 중심이 돼버렸고, 물질 중심, 이 육신 중심이 돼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성공 중심이 돼버렸고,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삶이 다 어떻습니까? 삶이 교회 세상 사람들 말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사실은 삶을 보게 되어지면 대부분 어떤 거냐? 13장, 16장, 19절, 19장. 복음과 거의 관계없습니다. 복음의 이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요런 영적 상태 안에서 종교적 우상숭배 비슷하게 교회 생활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면밀하게 체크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돼요. 여러분, 치유가 안 되어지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불신자 6가지 이 상태를 비슷하게 살아가요. 그러니까 지금 증거가 뭐냐? 증거는 너무나 확실해요. 지금 교회가 미자립 시대예요. 성도들 영적 상태, 진짜 임마누엘 상태가 아니라 이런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속에 있는 우리의 어떤 부분이 남아있다고 하면 치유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치유받아서 이 속에 있는 영적 거지 상태에 있는, 미자립 정도 아닙니다. 영적 거지 상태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 우리가 도와줘야 됩니다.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우리는 뭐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해도 1, 3, 8 이 언약이 확실해요. 이 언약이 확실합니다. 이 언약을 확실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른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 몰빵한 인생입니다. 올인하고 있어요. 올인. 집중하고 있어요. 치유되었다라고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또 치유되었다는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약으로 다 붙잡고 살아요. 붙잡고 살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 사람들은 뭐가 되어지냐? 치유되었다는 증거. 그것이 뭐가 되어지냐? 다 같이 한 곳 한마디로 함께가 되어집니다. 치유 안 되어진 사람은 절대 함께가 안 되어져요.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씀으로 들려지지가 않아요. 이런 상태로 자기를 위해서 말씀도 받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하나님도 이용하고 말씀도 이용하고 다 이용해요. 자기를 위해서라면. 자기를 위해서라면 그렇게 산다니까요. 그런데 그것이 되어진 사람은 어찌한다고요? 이 언약을 정말로 이 언약을 다 생을 걸고 딱 붙잡고 있어요. 이 언약 속에서 인생의 비전도 가지고 있고요. 이 언약 속에서 자기 인생의 꿈도 꾸고 있고요. 이 언약 속에서 꿈만 꿉니까? 이것을 자꾸 이미지화 시켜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미지화 시켜가요. 그러면서 이렇게 실천해 가는 겁니다. 이렇게 실천해 가요. 무엇보다도 다 이게 되어진 사람은 뭡니까? 2장 42절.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도의 가르침을 해서 인도를 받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알아요. 치유된 사람은 자기의 무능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치유되어진 사람은 뭐가 되어지냐? 정확하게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대로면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정확하게 뭘 하냐? 인도받아야 된다는 걸 알아요. 인도받아야 된다는 걸 알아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이해됩니까? 그리고 인도받아야 된다는 것만 아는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들은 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딱 이렇게 인도받느냐. 그게 에베소서 6장 20절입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 나아갑니다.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뭐 할 수 있느냐? 이런 사람을 이미 치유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세상도 살려내게 되는 것입니다. 믿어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한마디로 언약의 사람이다. 언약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다. 기도의 사람. 치유는 곧 전도입니다. 전도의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치유는 뭐다고요? 곧 전도의 전도. 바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용하시려고 이 시간에 부르셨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다 언약의 사람이고 기도의 사람이고 전도의 사람인데 평안의 능력의 사람입니다. 평안의 능력의 사람. 아멘입니까? 이 속에 들어가게 되면 평안의 능력의 사람으로 인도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뭐 다른 방법이 없어요. 평안의 능력의 사람. 평안의. 자, 그래서 보세요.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던 바울이 고백한 거 아닙니까? 어디에서? 감옥 안에서. 그러면서 그것을 누구에게, 어떤 사람들 앞에서 한 소리입니까? 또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나는 빈부에 거할, 진짜 빈부에 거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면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정말로 평안의 능력의 사람 아닙니까? 조금 더 이렇게 좀 나눈다면 평안과 평안과 능력의 사람. 이게 더 그런 것 같아요. 평안과 능력의 사람이었다. 여러분들 평안과 능력의 사람 맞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사도행전 5장 12절에서 22절. 이거 또 바울이 이제 또 이렇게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했던 거 아닙니까? 여기 대표적으로 무슨 말씀을 할 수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누가 그거 할 수 있습니까? 다 이 속에서 이 그리스도의 평안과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소리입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항상 기뻐요? 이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죠? 나도 이 속에 안 있으면요, 이 진짜 막 그러죠요. <laughs> 이 속에 있으면요, 아무것도 문제가 안 돼요. 아무것도 문제가 안 돼요. 이 속에서 조금만 조금만 내가 뭐 해도 이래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안 그러죠? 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평안의 능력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마가복음 3장 14절에서 15절 뭡니까? 함께하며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아멘. 이걸 누리는 사람이에요. 이 속에 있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서 6장, 에베소서 6장 여기 10절에서 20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 입은 사람이죠. 평안의 능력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날마다 그 능력을, 그 평화 능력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이걸 가지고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래서 보세요. 왕하 2장 1절에서 10절. 다른 것이 필요가 없어요. 다른 것이 필요가 없다니까요. 뭐가 필요합니까? 6장 8절에서 24절. 갑절의 영감. 길갈도 필요 없고, 한마디로 돈도 필요 없고, 좋은 차도 필요 없고, 세상에 그 어떤 환경 필요 없습니다. 좋은 조건 필요 없습니다. 갑절의 영감이면 끝납니다. 다 아는 사람이죠. 갑절의 영감이면 끝납니다. 나에게 이것을 주십시오. 그래야 살릴 수 있습니다. 그거 아닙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도행전 13장, 1장이죠. 1장 13절에서 14절 뭐였어요? 이 사람들이 저 속에서 다 어디로 들어왔어요? 이 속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은 누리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2장 1절에서 13절 이 오순절 날에 축복을 받게 되죠. 오순절 날에 그 역사를 응답으로 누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심하세요. 뭘 명심하냐? 진짜 여러분들이 명심하고 인도받고 누릴 것. 그것도 언제? 오늘. 언제? 지금. 그게 뭐냐? 그게 다시 말합니다. 이거. 서론 1번 누려야 됩니다. 어떻게 누려야 된다고요? 7가지 시스템입니다. 왜 굳이 7가지 시스템 속에서 이게 되어야 되는 거냐? 그냥 하면 안 되고 이 속에 있어야 이것이 138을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어디 있어 138? 138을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신비주의적으로. 그러니까 언약적 꿈이 있는 예배가 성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언약적. 알았습니까? 그래서 7가지 이 부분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기도도 어떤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그 언약 속에서 잡은 비전과 그 꿈이 기도 제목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7가지를 자꾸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 뭡니까? 예배, 예배, 기도. 그러면 여기에서 함께 이하고 묵상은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묵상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어떻게 합니까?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정리를 시켜주세요. 정리. 그래서 다 나의 말씀, 매 주간 기도가 참 예배 속에서 나의 말씀, 나의 기도 제목, 이걸 딱 주시는 겁니다. 당연히 나의 전도, 이것도 딱 주시겠죠. 이 묵상 속에서 다 그래 정리돼서 나의 것으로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포럼을 한다고 생각해 보라니까. 그 포럼이 어떻게 되겠냐고. 이 포럼 속에 그냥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분명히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이는 곳에 나도 함께 하겠다. 하나님의 나라. 아멘입니까? 이게 그냥 그런 소리가 아니에요. 두세 사람이 함께하는 곳에 함께하겠다 이 말이에요. 나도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이 포럼 속에 그냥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이 포럼 속에 들어가기만 해도 다 살아나 버려. 다. 그러니까 일곱 가지 언약적인 시스템 속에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포럼. 그리고 딱 여기에서 이제 포럼하게 되어지면 이 나의 것이 더 확실하고 더 분명하게 정리, 그것이 나의 것으로 딱 잡혀집니다. 그게 뭐예요? 사문을이죠. 이걸 가지고 오늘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게 현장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오늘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그래서 오늘을 시작하는데 오늘 시작입니까? 시작, 끝. 그리고 과정. 나의 오늘 시작이 이렇게. 뭘 보고? 하나님의 그 끝을 보고. 그 과정은 어떻습니까? 오늘 하루 속에 일어나는 모든 것입니다. 그것은 기도 제목이고 응답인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런 거예요, 이거 다 이렇게. 그러면서 스스로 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뭡니까? 좀 이렇게 부족함도 발견하게 되겠죠. 그러면 또 저녁에 모여서 함께 또 포럼하는 겁니다. 모였다, 흩어졌다. 모였다, 흩어졌다. 이해가 됩니까? 그걸 가지고 또 기도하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또 묵상하는 겁니다. 하여튼 이 속에 있으면 끝나요. 그러면서 시간표도 이제 또 다 나오게 되고, 그러면 나는 더 이런 부분을 더 강화시켜 준비시켜야 되겠구나. 그게 뭐예요? 훈련입니다. 훈련은 곧 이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가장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훈련. 훈련. 우리는요, 완벽하게 우리에게는요, 시대의 치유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시려고 다 준비해놨어요. 하나님이. 훈련. 훈련. 그러면서 뭐 하라고요? 훈련하면서 또 뭐라고? 어? 체크리스트? 어? 어? 그게 체크리스트? 맞죠? 이게 여섯 번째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네. 체크리스트. 하나님과 독대입니다. 깊은 독대입니다. 체크리스트.
이 속에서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뭐라고요? 138. 그게 뭐라고요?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138, 14. 그것이 뭐예요? 21. 이 속에 다 그게 있습니다. 이 속에 138이 있고 14가 있고 21이 있고 242가 있고, 맞습니까? 31이 있고 618이 있고, 맞습니까? 이 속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속에서 나오는 요 부분이 되어져야 성경적으로 복음적으로 정확하게 인도받으면서 그 뭡니까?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응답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야 치유할 수 있어요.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다고 그랬죠. 세 번째 뭡니까? 승리의 길 5가지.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딱 이 삶이 곧 5가지의 삶이 되어지는 삶입니다. 삶이 5가지에 이렇게 하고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뭐예요? 나 5가지대로 하나님 나를 인도하셨고 나는 그 속에 있었구나, 그걸 발견하게 된다니까요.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뭐가 돼 있어요? 이게 뭐예요? 치유 서밋입니다. 이게 바로 치유 서밋, 살리는 서밋입니다. 아멘? 이게 딱 돼요. 되게 되는 겁니다. 결론 뭐냐? 따라서세요. 그런데 육신도 건강해야 된다. 육신도. 맞죠? 육신도 건강해야 돼요. 또 뭣도 건강해야 되겠어요? 생각과 마음, 정신도 건강해야 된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인도받게 되면 당연히 영적인 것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걸 보고 뭐라고 한다고요? 이게 치유 서밋인 것입니다. 육신도 정신도 영적인 것도 뭘로? 다 이걸 통하여서. 그러니까 우리가 뭡니까? 딱 이 부분 뭐예요? 깊은 호흡을 통해서 신경세포 속에 산소가 원활하게 전달되어지면서 피가 원활하게 돌게 해주는 겁니다. 맞아요? 호흡. 그런데 뭐 하면서 호흡합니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을 빼면서 이것만 잔뜩 하게 되면 뭐 들어가요? 귀신 들어가요. 뭐 들어간다고요? 귀신 들어가요. 분명히. 뭔가 깊은 이 호흡은요, 뭔가 다른 것을 명상 비슷하게 들어가는 거거든, 이게. 그 귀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명심하세요. 맹수현 선생은 이 묵상의 부분을 계속 강화시켜라. 알았습니까? 그래서 맹수현 선생이 여기 오기 전에 한 30분 동안 혼자 깊이 묵상을 하고 오야 되는 거예요.
먼저 깊이. 그래서 성령이 충만한 상태에서 다 이렇게 바로 치유 서밋의 상태에서 여기 딱 하게 되면요, 여기 모든 감 싹 꺾어지는 겁니다. 영적인 분위기가 하나님 나라가 임해버렸기 때문에 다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이렇게 치유되어서 어느 날 보니까요, 치유 서밋의 그 자리에 가 있는 것입니다. 큰 은혜 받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너와 나는 새로운 시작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또 다시 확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힘과 권세를 더 깊고 풍성히 누리게 하는 그 맛을 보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치유 서밋, 237 다민족을 치유하는, 이 시대를 치유하는, 주변을 치유하는 그런 치유 서밋으로서 거듭나게 되어지는 귀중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맹수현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귀한 집사에게 이 분야를 맡겨 싸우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그 원한을 가슴에 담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먼저 치유 서밋의 그 상태 속에서 그 응답 속에서 이제 교육하고 또 보여주고 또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섬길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중요한 응답을 날마다 먼저 받아가게 하옵소서. 넘치게 받아가게 하옵소서. 또 이 얘기를 함께 동역하며 또 이렇게 돕고 있는 또 우리 김무성 또 김규섭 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장로님과 안수집사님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셔서 한 팀의 그 역사를 우리가 또 이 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 그런 응답도 드리게 하옵소서. 전 성도가 함께 되어지는 또 그것도 놓고 기도해서 우리가 함께 그 응답도 받아가게 하옵소서. 믿사오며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